차돌 구이. 아, 지금 어저께 <clears throat> 저쪽에 있는 우리 고향 1년 선배님하고 술을 먹었는데, 아 씨발 뭐 이 동네하고 뭔 인연이 있는지 오늘 또 왔습니다. 또 와서 여기 넘버원 3차돌에 와서 술 한잔 먹고 나왔습니다.
넘버원 3차돌.
넘버 3차돌. 여기는 청주의 용암광장. 아, 휴대폰이 좋으니까 화질이 좋아 아주. 이거는 씨 아까 1시간 전에 샀는데 1시간 반 전에 세 모금 빨아가지고 술을 한 잔 먹고 나오면서 들고 나왔는데 차갑기는 차고인데 씨 버리긴 아깝고 이거 6,100원짜리인데 누가 이제 기프티콘을 보내줘가지고 제가 뭐 도움 준 사람이 고맙다고 기프티콘 보내주는 바람에 샀는데 하여튼 뭐 나왔습니다. 자, 또 다음 영상 또 올릴게요, 여러분.